새 차입니다. <laughs> 약속한 시간이 이제 한 30분 정도 남았습니다. 30분 뒤면 제 차가 알바하는 곳으로 이곳으로 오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출근을 할 때는 버스를 타고 왔지만 퇴근을 할 때는 차를 타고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새 차입니다. <laughs> 지금 비닐도 안 뗐고요. 지금 모든 게 다 새 거입니다. 행복해요. <laughs> 드디어 차 비닐 뜯기를 하는 컨텐츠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비닐을 뜯기 전에 이 카메라를 이렇게 좀 어디다가 두고 찍고 싶은데 둘 곳이 없어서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그쵸? <laughs> 기분이 너무 좋고. 헉! 일단, 아, 맞다. 차에 기름도 조금 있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창문을 조금 열고 시동을 끄고 운전석 쪽에 있는 비닐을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비닐 차량용품을 먼저 가져와서 이거를 좀 어디 놓을 데가 있는지를 일단 먼저 좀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집을 먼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안녕. 이거는 제가 어제 전날 밤에 챙겨놨던 물품들인데 제 원래 차에서 썼던 차량 용품들을 이대로 그냥 들고 내려가서 제 새로운 차에 넣어놓으려고 해요. 이거 다루러 이제 다시 내려가 볼까요? 제 차입니다. 아, 여기 적혀 있어요. 저의 셀토스의 트림 사양, 천연 펀칭 브라운, 일반 열선 엑소? 나 열선 있는데? 심지어 뒷좌석에도 열선 들어오는 걸로 해서 이제 겨울에 친구들이 따뜻하게 앉을 수 있게 비닐을 여기 안에 일단 모아놓고. 근데 다른 분들은 이걸 어떻게 찍었을까요? 다른 분들이 도와주셨나요? 저만 이렇게 찍기가 힘들까요? 아, 제일 중요한 거, 이거 거울을. 예전 차는 이거 거울 이렇게 열면 자동으로 불빛 났었거든요, 여기서. 근데 얘는 이렇게 켜야 나는 거라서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앞좌석은 요 정도만 떼려고요. 왜냐면, 아, 요것도 떼야겠다. 왜냐면 너무 다 떼면 새 차 같지 않잖아요. 요건 그대로 이렇게 놔둘 겁니다. 아, 여기는 그래도 좀 떼줘야겠죠? 오. 출고 차량 지급품이래요. 카 매트, 별도 지급, 사용 설명서, 안전 삼각대. 사용 설명서가 엄청나게 두꺼워요. 아, 궁금한 거 있었는데. 이 차는 기어를 R단에 두면은 사이드가 안 내려가는지. 메모리 시트 있는 차들은 되게 그 사이드 미러도 된. 일단 비닐부터 뗍시다. 오잉? 비닐을 뗄 때 이 뭐 고무 같은 이런 게 있거든요. 얘를 이렇게 들어 올려야 잘 떼져요. 꿀팁입니다.
제가 비닐을 뜯어버리는 바람에 이 안쪽에 비닐들이 안 나와요.
요거 부품 지금 있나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있으면 오늘 하시고 없으면 뭐 <laughs> 어쩔 수 없이 또 준비해야 될 것 같으니까 저쪽에 예, 알아봐도.
네. 엥? 문을 열어주시오.
뭐가 업데이트하고 있다? 왜 저래? 지가 그냥 막 업데이트해?
<laughs> 지멋대로네.
시키지도 않아도?
그니까.